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성률 철학티비 제사십육 강은 아들은 아버지를 미워하고 어머니를 사랑한다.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인데요. 프로이트로서는 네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먼저 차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오이디푸스는 태어나기 전에 아주 무서운 신탁을 받는데요. 그것은 바로 친아버지를 살해하고 친어머니하고 결혼한다는 신탁이었습니다. 어, 모든 것들이 말하자면 예언들이 다 성취되고 오이디푸스는 부모조차 뭐 알아보지 못한 자기의 두 눈을 저주하면서 눈을 찌르고 말죠. 어, 그러면은 이러한 이제 오이디푸스 신화를 프로이트는 어떻게 해석하는가? 이제 이러한 내용이 에, 오늘 영상의 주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그 무서운 신탁을 받는 장면인데요. 테베 나라의 왕 라이오스와 그의 왕빈 이오카스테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지도상으로 보면은 그 아테네 북쪽이죠. 그래서 델포이 신탁을 이제 받으러 갔는데 그 신탁은 앞으로 태어날 아들이 당신을 죽이고 자기 어머니하고 결혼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아주 잔인하고 무서운 어, 예언이었습니다. 어, 그러자 이제 아, 왕은 아들이 태어나자마자 발목을 가죽끈으로 묶은 다음에 깊은 산속에 내다 버리도록 했습니다. 말하자면 예언이 실현되는 걸 방지위해서였죠. 자, 그런데 이제 코린토스의 한 목동이 이, 이 오이디푸스를 발견해서 폴리보스 왕에게 데리고 갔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델포이 신전인데요. 먼저 델포이 신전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어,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사진. 고대 그리스 도시 델포이, 델피라고도 합니다. 델피. 아폴론의 성소에서 이렇게 예언이 이루어졌는데, 어, 정식으로 두 명의 피티아가 있고 보조 피티아가 한 명 더 있다고 합니다. 더 있었다고 합니다. 원래 이곳은 제우스가, 어, 신들의 왕이죠. 제우스가 세상의 양 끄트머리에서 독수리 두 마리를 동시에 날려보냈는데 이 두 마리가 세상 끝을 날아서 이 델피에서, 델포이에서 마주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곳이 세상의 중심이라는 의미에서 옴팔로스다. 이렇게 해서 이제 원뿔형으로 지금 석상, 어, 돌상을 여기다 세워놨어요. 세상의 중심이란 뜻이죠. 그런데 이곳에 이제 델포이 신전에 신탁은 예언의 적중률이 아주 높아서 왕이나 현자들이 신들의 뜻을 알기 위해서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특히 전쟁을 앞두고 어, 승패를 점치기 위해서죠. 그런데 이제 돈도 많이 내야 됐고 절차도 복잡했기 때문에 어, 국가, 나라에서 중대한 결정사항을 이제 묻기 위해서 주로 찾았다고 그래요. 자, 그런데 어떻게 해서 그 불길한 예언이 시, 예, 실현이 되는가, 이걸 봤더니, 자, 신탁의 내용을 이제 그 소문을 통해서 오이디푸스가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예언을 실현하는 걸 막기 위해서는 이 코린토스, 어, 고린도라고 그러죠. 이곳을 떠나야 되겠다 하고 마음먹고 길을 떠나는데요. 이 보에, 어, 보에오티아로 가는 이 길목에서 라이오스 왕 일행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비를, 길을 비켜주라, 아, 안 된다, 이렇게 시비가 붙어서 왕의 시종이 오이디푸스의 말을 이렇게 쳐 죽입니다. 그러자 오이디푸스는 예, 도망친 하인 한 사람을 제외하고 모두를 죽이고 마는데, 그 가운데 친아버지가 들어 있었던 겁니다. 친부 살해의 예언이 성취가 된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테베 나라에는 예, 이 스핑크스라고 하는 괴물이 나타나서 이상한 수수께끼를 낸 다음에 그걸 못 알아맞추면은 어, 지나가는 사람을 잡아먹어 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괴물로 어, 골치가 아팠기 때문에 그때 크레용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 과부가 된 이오카스테가 자기 오라비인 크레온과 결혼하고 이 사람이 이제 섭정을 하는데, 이 사람이 보니까 이 스핑크스를 없애야 되겠거든요. 그래서 누구든지 이 괴물 스핑크스를 물리친 자가 생기면은 내 왕위와 왕비를 주겠다. 이렇게 이제 방을 붙였어요. 자, 스핑크스 하면 보통 우리는 그 이집트 피라미드 앞에 수호신처럼 앉아있는 이 스핑크스를 어, 상상하는데요. 이집트에서 스핑크스는 왕권의 상징이자 선한 자를 보호하는 신으로 간주가 됐습니다. 그러나 그리스에서 스핑크스는 사악한 괴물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얼굴은 여자고 몸은 사자이고 독수리 날개를 가진 이런 괴물이 이제 나타난 거죠. 그래서 이제 오이디푸스가 스핑크스를 만납니다. 그래서 수수께끼를 푸는데요. 첫 번째 수수께끼는 뭐냐면 한때는 두 발로, 한때는 세 발로, 한때는 네 발로 걷는데 발이 많을수록 더 약한 것은 뭐냐? 어, 인간이죠. 한때는 두 발로 걸어요. 어, 한때는 세 발로, 지팡이까지. 한때는 네 발로, 어린아이 때는.
근데 에, 이렇게 발이 많을수록 더 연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간이라고 하는 이 답을 어, 제시를 했고, 어, 두 번째 수수께끼는 뭐냐면은 두 자매 가운데 하나는 다른 것 하나를 낳고 다른 하나는 또 다른 하나를 낳는 것은 뭐냐? 매일 이것은 그 교차되는 밤과 낮이죠. 어, 낮은 어, 밤을 낳고 밤은 또 어, 낮을 낳는다는 거죠. 그래서 밤과 낮이다. 자, 이런 정답을 오이디푸스가 제시하자 스핑크스는 에, 절벽에서 몸을 던져서 목숨을 끊어버리고 맙니다. 괴물이 이제 물리쳐지자 오이디푸스는 약속대로 테베 왕이 되고 과부였던 이오카스테 왕비를 에, 자기 아내로 맞이합니다. 친어머니하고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신탁의 예언이, 두 번째 예언이 말하자면 실현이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이오카스테가 자기 아들, 어, 남편이자 아들 발목을 바라보다가 상처를 보고, 아, 일찍이 그 발을 묶어놨던 것을 상기하고, 아, 이것이 아들이구나. 이걸 깨달은 다음에 목을 메어서 자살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오이디푸스란 말이 원래 에, 발이 부었다, 부은 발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오이디푸스는 전쟁터에 나가서 죽었는데, 여기까지는 이제 호머라고 하는 시인이 쓴 작품에 나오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소포클레스의 작품은 조금 더 진행이 되는데요. 이제 오이디푸스가, 자, 그때 또 역병이 테베 나라에 창궐했어요. 어, 뭐 코로나나 이렇게처럼. 그러니까 그 원인을 신탁에 물어보니까 왕을 살해한 자가 이 나라에 있다. 그 자를 찾아내서 추방해야 한다. 이런 신탁이 내리거든요. 그런데 결국에는 이제 자기가 어, 범인이잖아요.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하고 결혼했기 때문에 예, 왕비는 목을 매서 자살하고 오이디푸스는 자기 부모를 알아보지도 못한 두 눈을 찔러서 이렇게 장님이 되고 맙니다. 여기가 이제 여기까지가 소포클레스의 작품이에요. 그리고 이후로는 이제 내용이 동일한데요. 오이디푸스는 신탁의 지시대로 테베에서 추방이 됩니다. 어, 쫓겨나는 거죠. 쫓겨나는 장면이에요. 여기는 이제 자기 두 눈을 찌르고, 예, 이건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그 오이디푸스 왕의 부조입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왕비이자, 어, 그 자기 아내이자 모친과의 사이에서 이 여러 명의 자녀를 낳았는데, 그 중에 이제 안티고네라고 하는 딸은 예, 불쌍한 아, 아버지와 같이 이제 예, 방랑길을 함께 떠납니다.
그리고 두 모자 사이에 딸 한 명과 아들 두 명이 더 있었지만 이들은 이제 거절하는 거죠. 아버지하고 함께 가는 걸 거절합니다. 자, 아테네를 가서 어, 환대를 받습니다. 오이디푸스가. 그리고 나서 어, 내가 죽으면 아티카에, 아티카에 묻어달라. 이렇게 유언을 하고 죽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오이디푸스 신화인데요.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농경사회에서는 오이디푸스를 태양으로 보고 이오카스테를 대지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해의 신은 대지 아들로 태어나죠. 땅에서 이렇게 솟아나기 때문에 그 아들이 거기에서 태어나지 않습니까? 땅이라고 하는 몸속에서. 그런데 중천에 떠올라서는 그 대지를 경작한다, 설치한다. 아, 말하자면은 자기가 이렇게 다스리는 것으로. 그래서 아마 이러한 어떤 그 농경사회의 어떤 그 말하자면 풍속을 어, 오이디푸스 신화를 해석하는데 어, 썼는데요. 프로이트는 그렇게 보지 않고 어린아이가 어머니의, 어머니에게 느끼는 독점에 사랑을 독점하고자 하는 그 욕망의 표현이다. 다시 말하면은 아들이 아버지를 적대시하고 어머니를 좋아하는 본능으로 해석을 한 겁니다. 아들에게 있어서 아버지는 구속의 화신이죠. 그래서 사르트르는 어, 세상에서 좋은 아버지란 없다. 사르트르, 어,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자이자 어, 노벨 문학상을 받은 작가이기도 한 이 사르트르는 세 살 때 아버지를 잃었지만 오히려 그것이 자기에게는 그 축복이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들에게 있어서 어머니는 사랑의 전형이자 모범이고 어, 내가 보호해야 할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 간혹 그 아들들은 어렸을 때 자기 어머니 앞에서 고추를 내보이는데 이것은 내가 당신을 어, 다스릴 수 있다. 나도 아버지 못지않은 남성이다. 어, 이런 자신감의 표현이자 어, 어머니를 유혹하는 행위라고 그래요. 심리적으로. 프로이트 자신이 고백한 바에 의하면은 아버지가 그 아내, 그러니까 프로이트의 어머니겠죠. 어머니에 대해서 왜 당신은 나보다 프로이트 저놈에게 더 정신이, 정신이 팔려 있냐고 이렇게 비난하며 다툰 것을 어, 기억하고 있다. 아, 두 살 때 또 어머니의 나체를 보고 강하게 마음이 끌렸다. 이런 고백도 하고 있고, 심지어는 어머니의 유방을 놓고 서로 다투던 남동생이 두 살 때 죽자 어, 도리어 기쁨을 느꼈다. 말하자면 어머니의 사랑을 독점하고자 하는 욕망을 가감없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디푸스는 태어날 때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하고 결혼한다고 하는 무시무시한 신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친아버지를 살해하고 또 괴물 어, 스핑크스를 물리친 다음에 테베 왕이 되면서 과부로 있던 어머니하고 결혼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자기 예, 부모를 알아보지 못했다고 그래서 두 눈을 찌르고 어, 어머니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딸 안티고네와 함께 어, 방랑길을 떠나게 됩니다. 어, 오늘 이 시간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